너무 잘 써서 있는지 까먹을 정도로 잘 쓰는 게 확실히 하이체어. 이것도 진짜 뽕 뽑는 아이템이에요. 아기의 성장에 초점을 다 맞춰서 오래오래 쓸 수 있게. 또 수납을 위한 아이템을 너무 많이 소비하면은 수납을 위한 수납이 되는 <laughs> 이십칠 개월 딸 한 명 키우고 있는 젊은 엄마라고 <laughs> 할 수 있는 션디네 집입니다. 제가 대신 비교해주는 엄마라고 해서 대비마마라고 해시태그를 만들어서 제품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육아라고 하면 너무나 많은 정보와 제품들이 쏟아지잖아요.
나는 단도아. 이거는 단도아.
그래서 그 많은 육아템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에 맞는 거를 선택할 수 있을지를 효율적으로 자료를 제공하는 그런 모토로 운영하고 있는 육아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이름 뭐예요?
단도아. 내 다.
도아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있어요?
이또에 전했는데.
어. 어, 얜 누구야? 누구?
다위.
맞아, 가을이.
내 다하는 거야.
아, 초원에 사는 거야?
응.
이렇게 장난감 여러 가지 꺼내서 노는데 어머님 입장에서는 어떤
네. 네.
내가 아버지
장난감이 효자템?
효자템 일단 하나는 나무 블럭 효자템이고, 클레이도 효자템이고, 그리고 이 지금 교구가 피카비 브랜드인데 다른 제가 앞에 말한 두 가지는 오래 써요.
네.
일단 나무 블럭은 돌 전에 사서 계속 쓸 수 있어서 좋고, 그 클레이는 요맘때쯤 한 돌 지나서 두 돌 사이 요때 들이시면은 얘가 혼자 놀더라고요. 혼자 노는 적이 거의 없거든요.
오.
자기.
집중을 딱 해서 손을 쓰고 이러니까 혼자 노는 시간이 생겨서 효자템이고, 교구는 그 개월수마다 나와요. 삼 개월씩 키트로 와요. 그래서 그거는 바쁜 엄마들이 신경을 안 써도 돼서 효자템. 이렇게 세 개.
어.
나 가만히 놀라.
이런 박스들은 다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샀는데 이거는 원래 팬트리 정리 용도로 샀다가 애기 장난감 <laughs> 용도로 지금 <laughs> 잘 쓰고 있죠. 원래는 아기들 잘 때 홈캠으로 막 보잖아요.
아.
그때 이제 저기 위에 카메라를 달고 아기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 각도로 보는 건데 이제 아기가 컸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서 지금은 장식용으로.
아.
그리고 아기 침대도 이제 밑에 여기에 내복을 수납하고 있고, 그래서 씻고 나오면 여기서 바로 로션 바르고 옷 입고 여기 빨래통에 놓고 딱 동선이 <laughs> 네, 있어요.
아. 우와, 동선이 깔끔하네요.
네. 여기도 아기 화장대랑 주방놀이랑. 이게 사실은 두 개가 하나예요, 가구가.
아.
이게 이케아 주방놀이 사면 위에 달려 있어요.
아. 아.
친구가 물려줬는데 나사가 빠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내려놓고 쓰자 네, 하고, 이것도 병풍 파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울이거든요.
어.
이것도 그냥 원래 신혼 때 화분 올려놓으려고 샀던 거. 그거 그냥 의자로 쓰고. <laughs> 이것도 최근에 샀는데 되게 좋아하고 잘 놀고 혼자 놀고, 그리고 이게 다 자연물이에요. 진짜 이게 콩 먹는 병아리 콩, 이것도 쌀, 그 베트남 쌀 같아요.
아.
진짜 조개. 이것도 진짜 불가사리. <laughs> 그래서 자연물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좋아하고, 이거 그 채반 같은 데 있잖아요. 저희 주방에 그냥 있는 거. 거기다가 이렇게 하면 소리가 막 예쁘게 나서 그걸로 막 촉감놀이도 하고.
이 파란색도 쌀인 거예요?
맞아. 네, 염색을 했대요. 천연 염색을 또 하- 해가지고. 그리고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돈 주고 사야 되는 건데 굳이 이런 거 아니어도 그냥 색종이만 있어도 엄청 잘 놀긴 해요. 뭐 가위로 자르고 붙이고 막 하면서.
음, 집에서 가정보육 하시면서 이런 재료 준비 같은 거.
네, 이런 거를 구비를 해두고 애가 그냥 손이 뻗어서 막 이거 놀고 저거 놀고 할 때 이거 쌀이에요.
이거, 이거는 뭐예요? 다,
네, 이러고 하다 보면은 바다 생물 막 나오면 바다 생물 책 보여주고 그냥
다다, 다다에, 다야, 다다에,
바다로 가라. 어, 그럼 우리 바다 책도 보러 갈까?
다,
불가사리 책 찾으러 가자, 우리. <laughs> 불가사리야. 불가사리야, 어딨어? 이거는 조개야. 어, 이거 바지락. 도화 저기 있는 거잖아. 바지락. 바지락! <laughs> 어! 어, 맞아! 여기 있다! 짠! 아, 가리비네. 이거는 진짜 조개 껍데기 같은데?
도다다치.
아무튼 이렇게 하면서 <laughs> 노는 것 같아요, 그냥.
<laughs> 교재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네. 아, 책은 돌 한 십팔 개월 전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십팔 개월 전에는 그냥 모든 책을 사실 한 번에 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남편도 애가 어린데 이런 거 왜 사냐고 어차피 이해 못할 거라고 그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놀면서 연계도 되고, 그리고 어릴 때는 읽, 읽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전시를 해놔요. 바다 아니면 뭐 곤충 막 이런 식으로 세 개 정도씩 막 이렇게 해놓으면은 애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만지려고 하고 관심 보이고 하고, 그리고 아쿠아리움을 가는 거죠. 그러면은 약간 아는 척하고 그런 용도로 그 쓰는 거고, 애가 좀 크면은 이제 이렇게 읽어주고 할 수 있어서 그냥 애기 때 한 번에 쫙 사는 게 사실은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쓸 일이 많기 때문에 자연이랑 이런 그냥 그림책 있잖아요. 찢어졌는데 <laughs> 그냥 동화예요. 저희가 아는 동화. 그래서 동화 같은 거 하나랑, 그리고 하나 정도는 약간 재밌는 창작책? 창작? 재밌는 창작책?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전문 용어가 많더라고요. 그 세계에서도.
어.
글이 짧은 거 이런 거, 애기용 책? 이런 거 하나. 딱 이 세 개 조합이 칠 개월, 육 개월 이때 사서 일 년 이상 쭉 보는, 한 초등학생까지도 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쭉 보고, 지금이 이제 십팔 개월 넘어가면 나와 타인을 구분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애기도 그때 약간 악마 시기가 와요. 다 싫다 그러고 다 아니라 그러고 <laughs> 이제 그게 나 자신을 알게 되면서 뭔가 혼란스러우니까 이 세상이 약간 갑자기 나한테 왜 이래?
음.
이런 느낌으로 악마 시기가 온대요. <laughs> 근데 그때 이런 생활책을 보여주니까 나와 친구, 가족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 친구, 뭐 나에 대한 이야기, 뭐 가족 이야기 막 이런 거니까 확실히 좋아해요.
어.
엄청 좋아해요. 이거를. 할머니 댁에 갔어요. 막 이런 것도 이제 할머니 집에 가기 전에 막 보여주고 <laughs> 처음에는 엄청 좋아했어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어.
이거는 딱 자기의 마음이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이걸 엄청 좋아하고 막 이런 것도 혼자 옷을 입어요. 이런 게 이제 애기들이 딱 십팔 개월쯤부터 어, 내 이야기네 하고 볼 수 있는 책들이라서 이거를 그때 당시에 엄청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고 이제는 이제 두 돌 지나면서 애기가 숫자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숫자도 막 세고 이러니까 수학, 과학 책으로 좀 넘어가도 되지 않나 하는 지금 그 딱 그 시점이 왔어요. 그래서 이런 샘플 책을 많이 주세요. 그냥 서점 같은 데 놀러 가면은 이런 거 하나 읽어보시라고 보내주시고 이런 거 전집 하나 사면은 또 한 열 권 정도 막 끼워주시고 하니까 그럴 때 하나씩 보여주면은 이걸 사도 되겠다 안 사도 되겠다 이게 보이잖아요.
어.
근데 애기가 수과학 이런 거를 거들떠도 안 보다가 <laughs> 진짜 두 돌쯤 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얼음이 녹는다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더 막 자기도 하려고 하고 제가 커피 따르면은 막 얼음이가 녹고 있어 막 이렇게 <laughs> 하고 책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애기들이 책을 좀 잘 안 읽으려는 나요?
그쵸, 그쵸.
어떻게?
일단은 아기 때부터 그냥 계속 보여주고 책을 읽으라고 하지 않고 쟤도 칠 개월에 제가 새로 싹 산 건데 그냥 계속 앞에 놔두고 물고 뜯게 놔뒀어요. <laughs> 여기도 뜯긴 책 많은데 <laughs> 이게 확실히 애기들이 보는 책이라서 두껍잖아요. 이런 건 다 뜯겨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다 찢어져 있는.
네, 다 뜯겨. 아무것도 살아남은 게 <laughs> 없어요. 이런 거 그냥 다 뜯게 놔두고 맨날 그냥 물고 빨게 막 책 물고 막 이래도 그냥 물어라, 먹어라, <laughs> 책은 먹는 것이다 하고 <laughs> 계속 놔뒀더니 때 되니까 애가 약간 이제 넘길 줄 알게 되면서 관심을 보이고 그럼 넘겨봐 하고 넘기는 놀이 하다가 넘기는 거에 익숙해지고 한 일 분 정도 앉아있다 이러면은 이제 좀 읽어주고 책도 읽어줄 때 다 읽지 말고 그냥 첫 문장만 읽고 막 빨리빨리 <laughs> 그냥 다 읽고 와, 다 읽었다.
어.
그래서 아, 책 읽는 게 재밌구나. 약간 이걸 느끼게 해주려고 한 것 같아요. 이 책장이 트롤리여가지고 움직일 수도 있고 여기 책이 이게 전집 하나인데 한 권이 다 들어가요. 생각보다 수납도 많이 되고 손잡이도 있고 그래서 애기가 뭐 책상에서 밥 먹다가 책 보고 싶어 하면은 끌고 가서 보고 여기서도 끌고 가서 보고 소파 옆에도 한 번 뒀었는데 소파에서 앉아서 딱 잘 보더라고요.
어.
이런 게 한 번 사두면 계속 쓰게 되는 손이 가는 육아템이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에바이긴 한데 얘랑 비슷한 남자 아기가 있는데 걔는 또 두 돌 정도에서는 안 쓴대요, 이거를. 근데 도아는 뭐 이렇게 책상으로도 쓰고 간식도 먹고 미끄럼틀도 타고 엄청 잘 쓰고 있어서 이것도 진짜 뽕 뽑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너무 잘 써서 있는지 까먹을 정도로 잘 쓰는 게 확실히 하이체어. 요거는 없었으면 뭐 <laughs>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애기 그 키에 맞춰서 다 변동도 되니까. 아 근데 제가 산 건 아닌데 돌아간다면 스토케 말고 사이벡스의 레모를 <laughs> 샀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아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운데 의자랑 이렇게 위로 주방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요렇게 약간 바운더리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애기들이 요리할 때 어찌나 와가지고 막 같이 하자고 바지가랑이 붙잡고 그러잖아요.
아.
안아달라 그러고. 그때 얘는 딱 세워두면은 한 여기까지 애가 올라와요. 한 돌쟁이들도? 그래서 돌된 애기들도 여기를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음.
근데 걔는 그거를 위로 세워서 쓰고 안 쓸 때는 떼서 의자로 쓰고 막 이렇게 되니까 최근에 나온 제품이라서 얘가 애기 때는 없었어요, 그게.
아, 너무 아쉽다.
<laughs> 그래서 아쉬워요.
혹시 간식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진짜 별건 없는데 계속 꾸준히 주고 있는 거는 사과 주스랑 배도라지즙이거든요. 여기가 약간 애기 간식존인데, 응, 맞아.
네.
사과 주스 하나 먹을까? 배도라지? 이것도 원래 애기 거는 아니고 그냥 이츠베러라고 좀 당을 줄인 건강한 간식? 그런 건데 애기랑 같이 먹어도 될 만큼 부담이 없어서 저랑 같이 먹고 있어요.
아.
<laughs> 애기 영양제는 따로 먹는 거는 없는데 유산균이랑 그리고 항산화 되는 꿀 이렇게 딱 두 개만 먹여서 사실 주는 게 그렇게 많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밥도 거의 해 먹으니까 그냥 저랑 같이 먹고 밥 먹고 과일 먹고 그다음에 주스 먹고 우유 먹고 이런 거 종종 먹고.
어, 밥은 깔끔하게 잘 먹나요?
밥은 그래도 잘 먹고 숟가락질을 흘리더라도 계속 시켰더니 혼자서 잘 떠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턱받이를 애기 어릴 때는 되게 잘 썼었는데 이거는 휴대도 편하거든요. 이거는 집에서 쓰는 용이고 밖에 나가서 이렇게 딱 접어서 다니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잘 쓰긴 했으나 이게 다 막아주지는 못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이것보다는 그 예전에 애기 더 어릴 때 썼었던 캐치라는 제품이 있어요. 인스타 피드에만 남아있는데 그 캐치라는 게 이 의자에 둘러싸는 그게 오히려 더 유용할 것 같아요. 더 어린 아기들한테. 수납장은 어딜 걸 사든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서랍이 낮은 것만 있으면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보통 서랍장이라고 하면 한 요 정도 좀 크잖아요. 근데 이게 낮아야지 애기 손수건 같은 것도 딱 수납하고 양말도 어차피 다 작아가지고 이게 깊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낮은 수납장. 옷걸이도 하나 포인트인 게 여기 이게 푹 튀어나와 있어서 옷걸이를 여러 개 겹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늘어나요.
아.
그러면 어른 거처럼 쓰고 줄이면 애기 옷. 이제 아기의 성장에 초점을 <laughs> 다 맞춰서 오래오래 쓸 수 있게 처음부터 구비를 했고, 또 수납을 위한 아이템을 너무 많이 소비하면은 약간 수납을 위한 수납이 <laughs> 되는 그런 게 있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아기 옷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몇 개 있는데 최근에 이제 너무 좋아하는 건 여기 멜론 스티치, 멜론 스위티? 여기 제품인데 이거 뭐 똑같은 브랜드 거예요.
어?
너무 귀여워요. 이런 자수를 잘하는 브랜드예요. 여름 것도 자수가 나오고 겨울 것도 나오고.
아.
그리고 이게 바지가 기모 들어간 바지인데 애기가 겨울 바지 이렇게 많잖아요. 근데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편한가 봐요, 애기가.
어.
진짜 애기 때부터 제가 제 컨텐츠에도 막 소개했던 브랜드가 아리코베베라고, 여기는 지금 외출복보다 그 내복이 진짜 진또백이거든요. 내복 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하면서 세탁 막 해도 안 망가지고, 그래서 아리코베베도 옷을 잘 만들고, 근데 단점이 너무 이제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사기가 어려워요. <laughs> 그다음에 세아랑, 세아랑이라고 이것도 최근에 산 브랜드거든요. 여기는 히트텍이랑 내복이랑 외출복이랑 전부 다 가성비 있는데 소재 좋고 뭔가 평범해 보이지만 입혀놓으면 예뻐요. 그래서 여기 것도 괜찮더라고요. 아리코베베랑 세아랑은 둘 다 한 만 원대, 이만 원대 평균적으로. 그러고 이 멜론 스위치 여기는 그래도 한 삼, 사만 원씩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화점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브랜드가 슈슈앤크라. 여기는 확실히 공주공주 하거든요. 이런 거. 지금 있을 때 약간 공주스러움을 좀 사자 해서 이제 슈슈앤크라. 근데 너무 다 예쁘거든요? 다 예쁜데 하나 사면 막 오만 원, 막 칠만 원 이러니까 막 많이 사지는 못하고, 여기 것도 진짜 귀여워요. 이거 드타미라고, 드타미 옷이 약간 세련되고 힙한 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한 끗 차이 포인트가 있는 옷들이 많은데 지금 저희 옷장에 많이 없는 이유가 이런 거 하나 사면 바지랑 티셔츠랑 다 세트로 사고 싶어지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음.
다 예뻐서 담다 보면 이삼십만 원씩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제 직전에 약간 멈칫했던 <laughs> 그래서 아직 많이 없어요. 근데 지금 저의 위시는 드타미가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음.
정말 다양한 브랜드를 계속 섞어가면서 입히는 것 같아요.
중고로 사도 되는 제품과 안 되는 제품 이런 게 있을까요?
아, 그쵸 그쵸. 이거는 저희 집에 나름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 아기가 직접적으로 물고 빨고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거는 중고로 거의 안 샀고 제가 돌아가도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어.
예를 들면 책도 어떻게 보면은 구강기 때 보는 책들, 그 보드북이라고 하거든요. 두꺼운 책들은 굳이 중고로 안 샀으면 좋겠고, 교구도 원목은 특히 먼지나 이런 게 다 스며 들어가니까 누가 어떻게 썼고 어떤 환경에 있었고가 되게 중요해서 원목 교구나 이런 것들은 굳이 중고로 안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부모 입장에서 내가 편하려면은 이런 제품이 있어야겠다.
음, 음, 음. 음, 제가 편해질 수 있는 거는 무조건 그 살림템을 사야 돼요. 육아템이 아니라 빨래 도와주는 거, 뭐 식기세척기, 아니면은 저 젖병 소독기, 아니면 뭐 젖병 세척기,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살림에 대한 것들을 돈으로 줄여주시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편하고 싶어서 산 건데 결국에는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도 있는데 이제 그게 저는 건전지 장난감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기 때 잠깐 시선을 돌리기 너무 좋잖아요. 막 누워있고 이럴 때, 아니면 약간 걸어다닐 때, 이럴 때 건전지 장난감 이런 거 저도 줘봤고 했는데 그게 이 아기의 경우에는 부작용이 더 컸어요. 이게 없을 때 더 울고 불고 결국에는 저를 더 찾게 만들고 <laughs> 잠깐의 회피일 뿐이지 결과적으로 아기가 혼자 놀 힘을 길러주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칠 개월 때 막 찾아보고 했던 게 얘가 혼자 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진짜 좋은 게 뭘까 엄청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이 이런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네, 네네네. 음. 음, 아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는 신혼부부들은 디자인과 내 취향도 물론 필요하지만 내가 이 제품을, 이 가구를 정말 십 년, 뭐 오 년 우리 아기가 태어나도 쭉 쓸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아기 낳고 되판 가구들이 좀 많았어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우리가 어차피 아기를 가질 생각이었으면 침대 높이나 티비 크기나 그 테이블의 각진 정도 뭐 여러 가지 그런 거에서 좀 더 신경을 썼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아기 낳으니까 그게 이제 눈에 거슬려서 또 팔고 또 사고 막 이게 조금 돈 낭비였다고 생각을 해서 신혼부부들이라면 이제 아기를, 아기가 생길 것을 생각을 미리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이제 예비맘이라면 진짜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애쓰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리고 애를 쓰다 보면 또 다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안에서 우리 가족이 어떤 시간을 보낼지를 좀 더 생각하시면은 이 집이 좀 살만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